이해하고 있는 경우. 어떤 것을 학습하는데 아주 처음이 아니에요. 이전에 좀 봤던 것들, 그런 것들은 집중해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한 가지만 더 하겠습니다. 깊은 사고, 광범위한 탐색. 깊은 사고, 광범위한 탐색. 탐색이 요구되는 경우, 탐색이 요구되는 경우는 바로 집중법을 해라 라고 하는 것이고요. 자, 분산법이 있습니다. 반대로 뒤집으시면 되는데 어려운, 긴을 해야 되겠죠. 짧은의 반대는 긴, 그 다음에 어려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거기에 보면 초기 단계라는 말이 있어요. 학습 초기. 그러면 학습자는 아직 준비가 잘 안 돼 있는 경우겠죠. 네. 자, 준비가 잘 안 돼 있다. 준비 안 된 경우. 여기는 기존에 이해하고 있는 경우고 이거는 준비가 전혀 안 된 경우죠. 그러니까 어려우니까 나누어서 학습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측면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시간, 노력, 투입이 많은 경우. 시간, 노력, 투입이 많은 경우. 그 이유는 어렵기 때문에요. 많은 경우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더 하면 과제, 작업량이 많다면, 과제나 작업량이 많다면 분산법이 좋다. 과제량이 많은 경우. 이렇게 정리하십시오. 좀 쉽게 쉽게 가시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가시고요. 자, 전습법, 과제 전체를 하나로 묶어서 학습한다라고 했어요. 여기에 있는 내용에서 여기 있는 짧고 짧은, 그 다음에요, 쉬운 것들은 하나로 묶어서 학습하는 게 효율적이 되겠습니다. 자, 거기 전습법에 보니까 밑에 제가 그 부분을 안 읽었죠. 밑줄 부분만 읽었잖아요. 거기 보면 망각이 적고 반복이 적으며 병합, 연합작용이 생기며 시간과 노력이 적게 든다라고 했어요. 자, 시간과 노력이 적게 든다.
여기에서 분산법은 시간 노력 투입이 많은 경우는 나누어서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거는 시간 노력이 적게 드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가 묶어서 하기 때문에 병합 또는 연합작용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로 묶어서 하기 때문에 병합, 연합, 학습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망각이 잘 된다, 적다. 거기 보니까 망각이 적고 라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것을 봐주세요. 첫 번째, 지능이 높은 경우나 고학년, 그 다음에 연습이 어느 정도